지금 중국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죠? 중국 북경, 북경올림픽인가요?
인민체전.
그렇죠. 비유컨대는 인민체전인데 얘들이 무슨 자기 그 소수민족 전국 체전인 줄 알고 하고 있는데 하는 시기가 보면은 중국의 가장 큰 명절이 뭐예요? 정월달, 춘절, 일월, 양, 음력으로 일월 일일. 근데 일월 일일부터 삼일까지가 공휴일이라서 이월 사일부터, 그러니까 음력 일월 사일부터 춘절에 맞게 자기네 중국 민족의 그것을 우월성을 하기 위해서 이월 달에 이렇게 맞춘 거예요. 그것도 모르고 작년에 어떤 그 예비적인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 노, 노영찬인가요? 노 뭐죠? 아니, 주중대사
장하성.
노영민이가 뭐라고 했어요? 만절 필동, 그죠? 그 중국 지형이 서고동저라서 중국에 있는 모든 강들은 서쪽에서 동쪽으로 흐른다고 해가지고 어떤 모든 것은 그 대국에 다 따라야 된다고 막 칭송구를 만절필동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중국 강들은 보면 전부 다 동쪽으로 했어요. 그런데 하필이면 대한민국 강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 다 만절필서야. 하나도 썰렁한 거. <laughs> 대한민국 강들은 필동이 아니고 다 필서예요. 동쪽에서 서쪽으로 다 있어요. 그래서 그 뜻도 모르고 막 칭찬하다가 갑자기 윤석열이가 먼저 선수치고 나가기 너무나 잘했던 것 같아요. 그죠? 사드 배치 뭐 하고 있는데 이제 와서 그 이재명이가 뭐라고 했어요? 서해에 있는 적 뭐야 어선들을 폭파시키겠다고. 말도 안 되는. 작년에 보세요. 막 박병석 그 국회의장이 막 중국말로 인사하고 뭐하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리고 부끄러운 정권이 곧 오늘 이 순풍 불어오듯이 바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세상 살다가 보면은 아무리 여러분 배우자들이 못생겨도 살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 승리의 냄새, 그 냄새는 참지를 못해요. 같이 있어도. 근데 지금 승리의 냄새가 우리 주변에 살살 불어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